지금 혼자 뭐 드세요?
복숭아.
제 거는?
아침 아침.
아침? 아니, 저도 아침 안 먹었는데 왜 혼자 드세요?
얘기를 해야지. <laughs>
아니, <laughs> 그렇게 맛있게 혼자 드시면.
시끄러워 이래. 맛있어.
저 투썸에서 복숭아 케이크 요즘 나오는데 저 하나만 사주시면 안 돼요?
아침 안 먹었다고?
네.
알았어.
아싸!
뭐 그런 거 뭐 어렵지 않지.
빨리 카드 주십시오. 혼자 복숭아 먹고 있는 저 모습이 꼴 보기 싫어가지고 이 받은 걸로 잘 긁어서 오겠습니다. 저 복숭아 생크림 케이크 홀로 주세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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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이게 뭐야?
이게 뭐게요?
나 생일 지났어.
아니, 생일 말고 이거 보이죠? 복숭아 로고.
사온 다음에 투썸 거. 네 먹을 거 산 거 아니야? 너 조각 케이크 아니고 너 이거
네, 아유, 팔 아파요, 팔 아파요.
너 이거 이걸 사왔어? 여러분 안녕하세요. 후알의 준기입니다. 예. 여러분 오늘은 리뷰입니다. 유빈이가 <laughs> 또 한 건 했네요. 참 대단한 아이예요. 엠지란 이런 것인가. 자, 그래서 <laughs> 웃지마! 아니, 저한테 갑자기 케이크를 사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사와라. 케이크 뭐 얼마 하겠냐. 뭐 해봤자 육, 칠천 원 하지 않을까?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에, 유빈이가 전 당연히, 아니 생각을 해봐. 아, 저 케이크 하나만 사주실 수 있어요? 어, 먹어! 당연히 요만한 조각 케이크 생각하지 누가 이런. <laughs> 그래서 투썸플레이스 이거 뭐냐? 복숭아 생크림 케이크? 오! 와, 야, 일단 비주얼이 미쳤는데?
우와.
와, 이쁘긴 하네.
우와.
<laughs> 아무튼 이거 투썸플레이스에서 요새 핫하다고 그러고요. 야, 근데 이거 너무 아깝다. 야, 이거 어떻게 다 먹냐?
우와. 오. 자, 일단 뭐가 자꾸 떨어지는 거야? <laughs> 이 정도로 복숭아가 많다. 자, 여기 있는 생크림부터. 음. 야, 근데 조각 케이크 안 사길 진짜 잘했다. 조각 케이크 이거 두 개 들었다며?
저, 잘 샀죠, 이 정도면.
음. 맛있어.
달아요?
응?
달아요?
아니, 황도 같은데?
음, 통조림인가?
음. 백 퍼센트. 통조림에 색깔 입힌 것 같은데? 이게 만약에 진짜 복숭아로 썼다면 죄송하게 생각하는데 내가 느끼기에는 통조림이야. 딱복이나 뭐 물복이나 통조림, 백 퍼센트 통조림. 자, 복숭아 케이크. 일단은 뭐 복숭아 많아서 기분은 좋아. 일단 느낌이 되게 좋고, 요거 이제 잘라서 제가 단면 보여드릴게요. 오, 오,
와, 복숭아 어지간히 많다.
오. 우와. 야, 이거 봐봐.
좋다. 내구성이 아주 좋은데?
그리고 이 밑에도 뭐가 아까 내가 자를 때 뭐 축축 부서지는 소리 났거든?
어머, 어머. <gasps> 와, 단면이 안에도 있네.
자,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, 어? 안에 뭐가 되게 막 폭신폭신하게 뭐가 많이 있어. 이게 뭐 복숭아 크림 같아. 복숭아 뭐라고 하냐? 복숭아. 음! 차가워. 아이스크림 같아, 아이스크림. 여기 있는 요 핑크색 보이죠? 핑크색. 요게 아이스크림 같아요. 자, 단면. 요런 느낌입니다. 음! 야, 유나 커피 좀 줘라. <laughs> 아, 이걸 먹고 싶은데 만약에 삼만 팔천 원이 비싸다고 느끼는 사람은 그 가까운 데서 카스테라 그리고 생크림 거기에 복숭아 거기에 이제 복숭아 청크 이거 열어서 그거 두 개 올려서 앙 먹으면 똑같은 맛입니다. 보통 먹는 이제 아박이나 뭐 이런 초코 케이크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가끔씩 몇 달에 한 번씩 딱 먹으면 딱 먹었을 때 엔돌핀 돌아 이런 느낌인데, 저거는 한 이 주에 한 번씩 꾸준히 먹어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느낌? 어차피 시즌 메뉴일 거 아니에요. 복숭아니까 어, 이 시즌을 놓치지 말라, 어, 이런 말을 해주고 싶네요. 그리고 저거 조각 케이크 먹을 바에는 큰 거 사는 게 조금 나은 것 같아요. 조각 케이크는 진짜 요거에 저 복숭아 두 개 올라가 있다고 하거든요. 거기 복숭아 뭐 조금 더 좋은 복숭아 올라가진 않을 거잖아. 같은 복숭아일 거잖아. <laughs> 어쩌면 저 흘러내리는 거 조각 케이크. <laughs> 조각 케이크 여섯 개 사는 것보다는 저 케이크 하나 사서 한 네 명에서 나눠 먹으면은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모든 과일 중에 복숭아를 제일 좋아하거든요.
복숭아도 딱딱한 복숭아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 시기에 저희 집에 항상 딱딱한 복숭아가 있는데, 예, 오늘 이제 아침에 혼자 복숭아 먹다가 유빈이한테 된통 당했네요. 이걸 어떻게 돌려주지? 방법은 야근밖에 없어. 오늘도 집에 갈 생각하지 마. 삼만 팔천 원? 다 먹고 가! 퇴근하려면 다 먹고 가! 알겠어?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끝!
복숭아로 삼행시 하시죠.
복수한다. 기대해라. 승질을 진짜 이빨 내가 너 나더러 가만 안 둘 거지. 아우!